찬송가 461장 십자가를 질 수 있나. 461장 찬송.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2장 6절로 7절 말씀. 신약성경 265페이지 고린도전서 2장 6절 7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아멘.
바울은 앞에 5절에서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에 있다는 것을 바울이 복음 전도를 통해서 증명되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그 하나님의 지혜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바울은 지금 하나님의 지혜를 설명하면서 온전한 자들 중에서 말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온전하다라는 것은 완전하고 성숙하다 하는 그런 의미인데, 사실은 이 지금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그런 말입니다. 그럼에도 바울이 지금 이 온전하다, 내가 지금 온전한 자들에게 말한다 하는 것은 역설적인 말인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깨달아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한 말입니다. 즉 온전한 성도라면 내가 지금 하는 말을 충분히 알아들을 것이다. 만약에 내 말을 이해 못한다면 그 사람은 온전한 성도일 수가 없다. 이렇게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이 지혜는 세상의 지혜, 즉 사람의 지혜도 아니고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통치자의 지혜라는 것은 세상의 지혜 중에서 가장 강력하고 높은 지혜를 말합니다. 단순히 정치적인 통치자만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사상적 통치자 또는 문화적 통치자, 이 세상에서 주름 잡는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지혜, 자기가 똑똑하고 다 알고 있고 다 해석할 수 있다라는 그런 지혜들을 말합니다. 그런 모든 세상의 최고의 경지에 있는 그런 지혜라도 하나님의 지혜와는 전혀 차원이 다르다, 지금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이 지혜는 바로 그런 세상의 지혜와는 다른 지혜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지혜를 통해서만 오직 우리는 예수를 믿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지혜는 그런데 은밀한 가운데 있다라고 말합니다. 잘 드러나지 않고 또 감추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이렇게 은밀한 가운데 있기 때문에 난해할 뿐 아니라 감추어져 있어서 쉽게 드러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눈과 귀가 멀고 막혀 있기 때문에 도저히 이 지혜는 사람의 지혜가 아무리 최고의 경지에 오른다 할지라도 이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하나님이 그 사람의 눈과 귀를 열어주셔야 깨달을 수 있는 지혜다라는 것입니다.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지혜라는 것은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을 가리킵니다. 앞절에서도 말했듯이 하나님의 선택과 예정 교리는 인간의 지혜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깨닫게 주셔야 알 수 있고 믿을 수 있는 지혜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태어나기도 전에 무슨 선한 일이나 악한 일을 하기도 전에 구원받을 자를 미리 선택하셨고 예정하셨다라는 것은 인간의 상식과 이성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원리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하나님은 사람을 구원하시기로 하셨다라고 지금 말하고 이걸 하나님의 지혜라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강아지가 사람을 이해할 수 없듯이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을 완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피조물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완전히 모르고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일에 대해서도 다 이해하지 못하고 깨달을 수도 없고 하나님은 그걸 허락하지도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지금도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며 장차 이 세상을 심판할 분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이 알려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알 뿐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여전히 이 세상에 살고 있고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있다는 걸 알지도 못하고 부정하고 있습니다. 자기 눈과 자기 귀로는 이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택한 자들에게 그것을 알려주셨고 또 깨닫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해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알려주지 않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이다 그렇게 설명하고 말한다면 그건 곧 우상이 될 뿐입니다. 그래서 성도란 항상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대로 알려주시는 대로 또 열어주시는 대로 듣고 보고 깨닫고 행하는 자들이고, 그래서 성도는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고 그 하나님의 지혜에 순종할 수밖에 없는 자들이 성도 거룩한 무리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깨닫고 믿게 된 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감사해야 되고 겸손해야 되고 항상 이것이 선물인 줄 알고 축복인 줄 알고 이 믿음을 잃지 않으려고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되고 또 말씀을 보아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일 예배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랍고 큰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세상의 지혜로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의 지혜로만 또한 그 지혜를 허락해 주셨을 때 우리가 가능한 것이라는 것을 믿고 감사하며 겸손하게 주를 섬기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대한민국을 불쌍히 주셔서 어지럽고 혼란한 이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해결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속에 있는 나라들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성교회가 주님의 교회로 세워짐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주셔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손길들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힘과 능력을 주셔서 기쁨으로 섬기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